지금 이 박사 촬영 중이어서 좀 더러운데요. 오늘은 이거 스크래치 펜 해가지고 스크래치 펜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줄을 묶고. 근데 어떻게 열어? 근데 어떻게 열어? 으아! 안 됐다. 이 박사 힘으로 열 수밖에. 안 됐어요. 가위가 필요하겠어요. 가위. 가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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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 싹둑. 안 되겠다. 사이가 패는 거군요. 그렇지! 나왔습니다. 우와, 떨리는 순간 이 왔습니다. 이게 판이고요. 이게 바로 본체입니다. 우와, 이게 그냥 날아가는 까마귀의 모습인데, 우! 우! 나왔어. 여기다가 일단 풀칠을 미리 해놓겠습니다. 일단 우와! 대박이겠죠? 이 이름 모를 판에다가 풀을 가득 해놓겠습니다. 풀을 맡으듯이. 여러분들 풀칠하실 때는 붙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요. 잘못 붙이면 이거 진짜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이걸로 좀 이따가 그림을 그릴 거예요. 손톱으로도 되는데. 자, 이제 한번 합체를 시켜서 그림을 그려볼까요? 오, 잠깐만요. 왜? 그렇지. 근데 약간 안 맞아. 아니야, 안 맞아. 어떡해. 이거 이렇게 해도 근데 이거 이렇게 접어놓고 가위로 잘라버려야겠습니다. 가위 여기 있구나. 이거 나도 대충 했네요. 이거도 멀리.
우와! 자르니까 멋진 색 나와! 왜 밝혀지니까. 왜? 자, 이제 여기다 본격적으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여기 우주의 모습을 상상해야 하니까 그냥 먼저 우와! 스크린트펜 이거 진짜 대박이다. 진짜 대박입니다. 우와! 해가 엄청 예뻐요. 예뻐요. 오, 보이죠? 그리고 달도 있어야지. 유성이에요. 로켓은 직접 밀 거예요. 우와! 진짜 이뻐요. 이 박사 그리고 보여줄까요? 우와! 진짜 이쁘죠, 여러분? 땡. 유성을 좀 더 그려야겠어요. 그래야지 우주의 모양이 좀 더 나오죠. 우와, 진짜 멋지죠? 그럼 안녕.